안녕하십니까. 한국항공전문학교 부원장 김재연입니다. 이런 축하를 해주신 자리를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비행 생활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조종사의 꿈을 어릴 때부터 가지고 특별한 그런 건 없었습니다. 공군사관학교를 지원하게 되었고 생도 생활을 하면서 군인의 사명으로서 전투조종사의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봄철 정도인데 여기 울진에는 봄에 해무가 많이 낍니다. 제가 이제 국지비행으로 떠가지고 비행 중에 해무가 몰려오는 것을 듣고 긴급귀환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제가 남쪽에서 들어오고 있었는데 북쪽에서 해무가 들어오면서 해무가 활주로를 덮는 것들이 보였고, 그때 제가 먼저 활주로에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운이 좋게도 접지한 순간에 안개 속으로 랜딩을 한 기억이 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슬럼프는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슬럼프가 있었고, 제 경우는 전역 후에 세스나 교관 과정 훈련을 받을 때였습니다. 저는 평생 전투기를 타다 보니까 프로펠러 비행기를 탈 기회가 별로 없었고, 교관 과정 하는 중에 프로펠러 토크 때문에 애를 먹었고 담당 교관님이 심각할 정도로 저랑 면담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이 순간을 학생 시절 때 연구했던 방법, 우리가 조종사들이 자주 쓰는 모션 스터디라는 방법으로 이를 극복했습니다. 지상에서 비행상황을 연상을 하면서 눈의 위치, 손과 발의 그 동작들을 실제 비행하는 것과 똑같이 지상에서 수도 없이 이렇게 반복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그러한 모션 스터디 방법으로 극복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민간 대기업에 다니다가 울진에 입가한 친구인데, 이 친구는 또 결혼을 한 친구입니다. 울진에 들어오기 결심했을 때 부모님의 반대, 집사람의 반대도 불구하고 본인의 꿈을 이루겠다는 강렬한 의지를 가지고 입가한 친구인데, 교육 비용은 퇴직금으로 충당을 하고 생활비들은 주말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비행훈련을 받았던 친구입니다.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열심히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고 다행히 결과가 좋아가지고 민항에 갔던 친구입니다. 훈련받는 동안에 꿈을 이루는 그 과정 자체가 무진장히 힘들다는 것들을 제가 직접 눈으로 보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던 친구입니다. 훌륭한 조종사가 되는 길에는 왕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도가 왕도라고 생각합니다. 훌륭한 조종사는 끊임없는 노력과 연구의 결과이지 시간만 지나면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끊임없는 열과 성을 다해야지만 훌륭한 조종사가 될 것으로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행 생활을 하다 보면은 지켜야 될 것, 해야 할 것, 규정 절차들이 많이 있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생략한다든지 하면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비행 준비부터 종료까지 해야 할 절차들은 반드시 지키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또 실천하고 있습니다. 조종사는 철저한 자기관리를 해야 되고 또한 전문적인 지식과 능력을 보유해야 하며 팀워크를 발휘할 수 있는 통찰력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 가지로 편해지고 싶고 대충하고 싶은 유혹을 뿌리쳐야 하며 동료애를 가지고 생활한다면 훌륭한 조종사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10,000시간을 달성을 했는데 보니까 전투기 시간 3,500시간, 세스나 비행교관 시간 6,500시간을 탔더라고요. 이 정도면은 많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이 들고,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훌륭한 조종사 양성에 매진하고 싶습니다. 이 또한 매우 가치 있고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